야고보서를 우리가 살펴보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1장 2절에서 우리 4절에서는 시험에 대해서 말했죠. 그리고 지난주에 봤습니다만 5절에서 8절에 보면은 그 시험, 시련을 이기려면은 지혜가 필요한데 그 지혜가 부족하다면은 하나님께 뭐하라 그랬습니까? 구하라. 구하면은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않고 주신대요. 지혜가. 그것을 나누었고, 오늘 본문에는 이 시험의 때에 여기 본문에는 국문성에 낮은 자로 되어 있거든요. 낮은 자. 이 낮은 자는 아마 의미상 가난한 자를 의미하기도 하고 또 겸손하다는 의미도 있습니다만은 어떻든 가난한 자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 때문에 뭐 하라고요? 당당해야 된다. 그리고 부한 자는 교만하지 말고 겸손해서 이 시험을 이겨야 된다. 이렇게 이제 가르쳐 주시는 내용이에요. 우리 9절 한번 읽어보실까요? 9절입니다. 시작. 낮은 형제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고, 여기 낮다는 원래 헬라 단어는 낮게 놓이는 것, 지면에서부터 올라오지 않고 지면 솟아오르지 않고 깔려 있는 것, 이런 뜻이에요. 비유적으로 아마 은유적으로 우리 국문 성경에서 낮은이라는 번역에서 그래서 좀 비천하다는 의미도 있고 또 겸손하다는 의미도 있고 또 아까 말씀드린 가난하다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아마 그런 의미로 이해하면 좋을 것 같다. 이 낮은 형제는 재정적으로 가난하거나 또 사회적으로 낮은 위치에 속한 그리스도인이 아니겠느냐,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들은 세상의 가치나 기준으로 볼 때 정말 보잘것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자신을 또 인식할 때에 자신을 돌아보면은 세상적 기준으로 잣대를 보면은 좀 낙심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지만은, 그러나 우리 야고보는 말합니다. 한마디로 기죽지 말라. 너 신분을 기억해라. 이 신분이 뭡니까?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 신분을 가지고 어떻게 하라고요? 당당해야 된다. 그래서 오늘 높음이라 그랬죠. 높음. 낮은 형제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고, 이 높음이라고 번역할 수 있고 높은 곳을 의미하는데 바로 그게 뭡니까? 바로 앞에 말씀드리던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을 생각하고 당당해야 된다. 여러분, 우리 성도는 자신이 처한 환경이 어떠하든 하나님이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를 어떻게 하셨다 그랬습니까? 살리셨고 높이시고 함께 하늘에 앉혀놓으시는 그런 존귀한 신분이에요. 그게 어디에 나옵니까? 지난번 아마 수개월 전이겠죠. 목사님이 에베소 강의할 때 말씀하셨어요. 이야기했습니다. 그죠? 에베소 2장 6절 나오죠. 그래서 우리는 이 땅의 어떤 내 형편이라든지 환경 이걸 생각하고 뭐 세상 사람의 가치관을 따라서 뭐 기가 죽는다든지 아니면 낙심한다든지 그럴 필요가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이 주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실 때에 어떻게 만드셨다고요? 작품 중에도 뭐로요? 걸작품으로 만들어 놓으시고. 그래서 로마서에 보면요, 사도 바울이 그랬죠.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그 영광과 어떻게 좋게 뭐한다? 비교할 수 없대요. 우리는 땅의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자꾸 비교하고 또 비교 대상 속에서 내가 좀 약하고 볼품없으면은 기죽고 이럴 필요 없습니다. 간혹 이런 이야기 하더라고요. 아파트도 세상적 가치관을 가지고 흔 아파트 사는 젊은이들, 어르신들은 뭐 크게 그러는데 당당하지 못하는, 빨리 입구에서 나오고 싶은, 내 여기 산다는 걸 안 보여주기 위해서 그런 마음들이 젊은이들에게 있나 봅니다. 뭐 타시는 거, 내가 사용한 물품, 브랜드 막 이렇게 해서 그거 가지고 이제 막 손에 끼고 이렇게 뭐 비 오는 날 보면 안다 그러죠, 그죠? 명품은 절대 머리에 덮었습니까, 안 덮습니까? 자기 머리카락 베려도 가방은 비에 맞춰야 되었고, 사거리는 어떻게 한다고요? 그거 보고 판단한다 하더라고요. 참 세상은 참 어떻게 그런 것 가지고 그 사람을 가치 기준을 두고 척도를 두고 재보고 이런 사람이다 저런 사람이다 판단하고 얕잡아보고, 우리는 그런데 좀 안 휘둘렸으면 좋겠어요. 특히 우리 교회 믿음 생활하는 여러분들이요, 중직자들이요, 세상적 가치관에 따라서 요동치고 흔들리고 기죽고 이런 시험에 들고 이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다는 거죠. 아멘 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10절 한번 읽어보실까요? 10절 시작. 부한 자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할지니 이는 그가 풀의 꽃과 같이 지나감이라. 앞에 낮은 형제, 가난한 자를 두고 했다면은 10절에는 부한 사람, 부자, 이 부유한 부자를 말하죠. 여기서 부한 자라는 것은 9절에 낮은 형제와 뭐합니까? 대조가 되는 거예요. 대조가 되는, 예. 그래서 불신자로 보기보다는 뭡니까? 부한 성도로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해석상 부유한 성도는 세상적 관점으로 자신을 보며 재물 때문에 뭐하면 안 된다? 자랑에 빠지면 안 되고 교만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뭐가 됩니까? 시험이 드는 것이죠. 시련에 빠지는 거죠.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렵다는 예수님 말씀은 아마 재물이 시험이 될 수 있음을 암시하는 그런 말씀이겠죠. 여기 보십시오. 부한 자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해라. 낮아진다, 비하, 겸비를 말해요. 겸손을 말하죠. 우리 크리스찬 부자는 그리스도를 위해 재물을 사용하며 자신을 낮추는 것을 뭐 해야 됩니까? 자랑하셔야 됩니다. 그렇죠? 부자는 왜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해야 됩니까? 오늘 본문의 이유가 있습니다. 이는부터 한번 읽어보실까요? 이는, 자 시작. 이는 그가 풀의 꽃과 같이 지나감이라. 그렇죠? 예. 부자의 삶이 풀의 꽃과 같이 지나간다, 유한하다. 여기 지나간다는 뜻은 지나간다는 해석이 가능하고 통과한다, 소멸된다, 사라진다는 거죠. 그 부라는 것이 영구적이지를 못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자랄 때, 저 자랄 때입니다. 요즘은 아닐 수 있는지 모르지만 자랄 때 부자 몇 대 못 간다고요? 3대 넘어가기가 힘든데요. 부자가, 부라는 것이 그런 거래요. 그렇죠? 뭐 지금은 3대까지 넘게까지 가는 가정도 있겠지만, 그죠? 그만큼 뭡니까? 유한하다는 겁니다. 여기 오늘 10절의 핵심은 뭘까요? 지나간다는 이 단어입니다. 이 땅의 것은 다 지나갑니다. 이 땅의 것은, 이 땅의 소유는 영원한 소망 앞에서 한없이 작겠죠. 이사야 40장 6절 7절을 오늘 이 10절은 간접적으로 좀 인용한 것 같아요. 섞어서. 그래서 이 세상의 부가 비록 화려하게 보일지라도 뭐하다 말입니까? 일시적이다. 이걸 각성시켜 주는 것이죠. 즉 야고보는 여기서 부한 자의 인생의 진정한 모습이 영원하신 하나님의 시각에서 볼 때에 어떠한지 우리에게 알려주고 깨닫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야고보가 그렇게 우리에게 가르치죠. 그래서 어리석은 자는 자신의 소유한 부가 마치 영원할 것으로 착각하면서 살아간다는 것이죠. 그런 삶이 되어서는 안 되겠죠. 10절에 한 번 더 강조합니다. 11절이죠. 11절 시작. 해가 돋고 뜨거운 바람이 불어 풀을 말리면 꽃이 떨어져 그 모양의 아름다움이 없어지나니 부한 자도 그 행한 일에 이와 같이 쇠잔하리라. 앞에 우리 지나간다는 그 단어와 거의 단어는 다르지만은 헬라 단어는 다릅니다. 없어지나니, 그 다음에 쇠잔하리라. 그렇죠? 여기 없어진다, 멸망한다는 거죠. 멸망. 그 다음에 쇠잔한다, 역시 쇠잔한다고 번역할 수 마르다, 멸망한다는 거예요. 부자들의 부유함, 그 기업이 결코 영원하지 못하다는 사실을 알려주는 것이죠. 여러분, 부라는 것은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 내가 부를 가지고 있다고, 내 주머니 있다고, 내 통장이 있다고, 내 동산이라고, 내 부동산이라고 영구적입니까? 언제 어떻게 사라질지 몰라요.
그게 영구적이라 같으면 더 우리가 하나님이 소망하라 하셨겠죠. 가지라 할 수도 있을지 모릅니다. 영구적이라는 것은 그만큼 가치가 있다는 건데, 그러나 그만한 상대적 가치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걸 영구적으로 두지 않으셨어요. 그걸 아셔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디모데전서 6장 17절 18절을 한번 읽어보실까요? 화면을 보시면서 저 글씨가 좀 작지만은 시작. 내가 이 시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그렇죠. 이제 화면을 떼어놓으시면요, 정함이 없는 재물이라. 이 정함이 없다는 것은 헬라 단어에 불확실하다는 뜻입니다. 불확실하다. 확실하지 않습니다. 그죠? 거기에 우리가 묶여서 살면 안 됩니다. 예. 언제 없어질지 모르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모든 것을 후히 주셔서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고, 그 다음에 주신 재정을 어떻게 사용해야 됩니까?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그렇죠? 우리 각 가정에 재정을 주시는 양은 다릅니다. 그죠? 그 주신 재정에 따라서 저는 프로테제라 보면 좋을 것 같아요. 프로에서 우리 가정의 이 재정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께 드리면 어떻게 할 뿐 아니라 이웃에게 나누는 걸 이렇게 몇 프로 나눈다. 이 가계부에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들어온다고 수입이 다 내 것 아닙니다. 하나님이 물질의 수입을 주셨을 때는 함께 하라고 주신 거 아닙니까? 교회 저는 재정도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어느 교회 어느 교회 재정이 거기에 들어가면 거기에서 끝나버려요. 이 바깥으로 흘러가지를 못해요. 오로지 뭡니까? 거울형이 돼가지고 자기 교회만 주구장창 보고 사시는 거예요. 창문형이 되어서 우리 교회 밖에 다른 교회의 어려움, 시련, 힘듦, 여기에 이제 이웃이 고난에 동참하는 거잖아요. 어려움에 같이 나누는 거잖아요. 이게 뭡니까? 선교고 구제고 자학사업입니다. 교회가 이걸 해야 됩니다. 그렇죠? 교회의 존재 이유는 여러 가지로 말씀드릴 수 있겠지만은 방금 언급한 이것 또한 뭡니까? 이 땅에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교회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기 위해서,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존재하고, 복음 증거를 위해서 존재하고, 이웃과 또 함께하라고 하나님께서 사랑의 공동체성을 주신 거잖아요. 그래서 그 사역을 우리가 펼쳐놔. 가정도 똑같습니다. 가정은 작은 교회잖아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의 가정의 재정의 흐름이 어느 쪽으로 흘러가느냐 보면은 여러분과 제가 현재 어느 기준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 가정에 들어오는 수입 가운데 어느 쪽으로 많이 흘러가고 있습니까? 그것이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의 현재 관심도라고 보면 될 겁니다. 그쪽으로 흘러가는 거죠. 자, 우리 시편 39편 6절 7절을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진실로 각 사람은 그림자같이 다니고 헛된 일로 소란하며 재물을 쌓으니 누가 거둘런지 알지 못하나이다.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뭐 재물을 쌓는다고 다 우리 깹니까? 번다고 다 내 것 되는 거 아닙니다. 사실은 독에 밑 빠지면요, 물을 아무리 퍼부어도요 빠져나가는 재정을 어떻게 막을 겁니까? 우리는 수입만 자꾸 들어오는 것만 관심 있는 게 아니고 수입은 가운데서 우리가 빠져나가는 거 어느 쪽으로 빠져나가는지, 그게 낭비가 되면 감당할 수 없습니다. 선한 일에 흘러가는 것은 좋은 일이지만은 생각지도 못한 재정이 자꾸 여러 건수를 통해서 빠져나가는 거예요. 그 빠져나가는 재정이 흘러갈 때 그때에 정말 복된 재정의 흐름이 아니고 어떤 약간 화라고 느낄 정도로 그럴 때 우리 재정 점검을 가정마다 해봐야 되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들어오는 재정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그렇죠? 수입은 어떻게, 오늘 새벽에 제가 말씀드렸거든요. 그죠? 참 우리 지출에는 관심이 있으셔도 수입은 그러면 성광교회는 어떻게 어떤 분들이 헌신하는 일일이 다 찾아볼 수는 없지만 그러나 저는 기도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것도 그 나름대로 그 역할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죠? 그렇다고 뭐 그거 헌금하시고 내가 떠들썩하게 나는 헌금 11조 얼마 한다 이렇게 하시는 우리 교회 아무도 없어요. 참 우리 교회 공동체 보면요, 그 뭐 어떤 역할을 했다고 좀 냈다고 막 이렇게 휘두른 분이 아무도 안 계세요. 그 가운데 우리 장로님들 네 분이 계시는 것 같아요. 전혀 뭐 이 헌신에 대해서 뭐 자랑질이라든지 뭐 어깨 막 힘 그런 거 없잖아요. 그죠? 이런 부분들이 우리 교회가 얼마나 감사한지. 그래서 재물의 흐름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재정의 흐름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결국은 재정이 소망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영원한 소망인 줄로 믿습니다. 예레미야 51장 13절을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많은 물가에 살면서 재물이 많은 자여, 네 재물의 한계 곧 네 끝이 왔도다. 재물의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의 재물은 단기는 못 가져가는 거 아시죠? 공수래 공수거 인생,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간 인생이 욥기서에도 잘 나타나고 있고 성경 곳곳에 가져갈 게 없습니다. 여러분, 태어날 때 옛날, 요즘은 입혀줍니까? 배냇저고리, 죽을 때 입는 수의, 공통점이 있다 그러잖아요. 저도 배냇저고리를 60몇 년째 아직 가지고 있습니다. 어머니가 물려주신 배냇저고리. 색깔이 막 노랗게 돼 있더라고요, 지금요. 아내가 받아가지고 저 입었던 거 66년 막 이래 됐겠죠. 65년 이래 가지는데 그 배냇저고리 보면요, 주머니가 없어요. 수의에 주머니가 없어요.
또 스스로 입을 수가 없어요. 배내쪼가리도 스스로 입을 수 없고 입혀줘야 돼. 수의도 죽기 전에 내가 입고 나 요래 죽을란다 이런 사람 아니다면은 자기 스스로 입을 수가 없어요. 또 배내쪼가리나 수의나 다 화려하지 않아요. 화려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이런 특징이 있죠. 그리고 또 공통점이 있어요. 평생 몇 벌이면 족하다? 한 벌이면 되는 거예요. 아주 이 두 가지가요, 태어나자마자 입는 그 옷과 죽을 때 입는 옷은 너무나 닮았어요. 우리가 가져갈 수 없어요. 근데 병원에 위문, 방문, 위로 가면은 환자복에는 뭐가 있어요? 주머니 양쪽에 있더라고. 대부분 다. 주머니가 커요, 작아요? 핸드폰도 넣고 돈 좀 받아 넣으라고. 안 죽었거든, 이게. 안 죽었으니까 이게 이제 주머니 필요한 거야. 아시죠? 제법 크게 만들어 놨더라고, 주머니를. 환자 편리를 위해서 만들어 놨겠지만은 저는 한편으로 돈 많이 받아 넣으라고. 옷에 뭐 딱 계좌 이체할 수도 있겠죠. 붙여줄 수도 있겠지만은 봉투에 많이 넣으라고. 딱 환자들이 나오잖아요. 가면 이렇게 보통 남자들이 주머니 제법 커요. 안 돌아가셔서 주머니 필요한 거예요. 돈이 필요. 돌아가시면요, 가져갈 거고, 심지어 반지까지도 없이 금한 돈이 워낙 비싸니까 반지까지도 손에 부어가 몸 빼기 전에 이미 어떻게 처리해요? 그렇죠. 빼버려요. 다. 빼뿌지 못 갖고 가요. 그죠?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본문에서 우리 시험에 대한 주제입니다. 그죠? 2절부터 해서 계속 나오는 주제는 시험인데, 이 시험, 시련의 때에 가난한 자는 자기의 높음을 자랑. 이게 자기 뭐가 높습니까? 신분, 성도라는 신분이 얼마나 대단한가 생각하고, 그렇게 이제 낙심하지 말아야 된다. 시험 들면 안 된다. 또 믿음의 부자가 있습니까? 그 부 때문에 교만하면 안 된다. 겸손해야 된다. 부한 자가 교만하면은 망하는 것이죠. 그죠? 위험합니다. 그죠? 이 세상의 부가 비록 화려하게 보일지라도 일시적이다. 오늘 강조하는 지나간다. 소멸입니다. 그죠? 지나가는 것이라는 기억하고, 소망은 부자들에게 부탁합니다. 어디에 두면 안 됩니까? 재물에 소망을 두는 그 순간에 시련과 시험의 생활이 시작될 수 있기 때문에 철저히 하나님께, 영원하신 하나님, 변하지 않는 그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야 된다. 그것이 바로 뭡니까? 시련, 시험을 이기는 길이다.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